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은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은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이러한 예수님의 초대는 그리스도교 신앙의 가르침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허튼 소리로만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법 배웠다는 분들 중에서도 그리스도교가 십자가의 고통을 강조하면서 사람들이 삶의 기쁨과 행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도록 억압하고 있다는 취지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피상적으로만 관찰하고서 십자가가 가진 본질적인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삶 속에서 지고 가도록 초대받는 십자가의 수고와 고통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오직 사랑이라는 이유 때문에 십자가를 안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필리핀에서 공부하는 동안 주일마다 병원을 방문하면서 그곳에 있던 환자와 보호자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특히 선천적인 질병이나 기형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자녀들 곁을 지키고 있던 부모님들의 모습이 기억납니다. 그분들 중 상당수가 자녀들의 간호 때문에 직장이나 가정에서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은 세계 어느 곳을 가도 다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픈 자녀의 고통을 외면하고 모른 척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질수록 세상 속의 어려움과 고통들을 주변에서 일어나는 남의 일로만 쉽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비록 우리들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모든 상처를 치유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들 안에 사랑과 연민의 마음이 깊어질수록 주변의 아픔에 우리들의 마음을 열 수 있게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교인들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살아가는 동안에 다양한 모습의 고통과 수고, 어려움 등을 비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르라고 초대하신 것은 고통을 대하는 우리들의 모습과 자세의 변화를 당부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고통을 경험하지만 이에 반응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성숙한 태도로서 시련의 시간을 견딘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십자가를 품어 안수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오시면서 각자 나름의 해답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제임스 마틴이란 미국의 예수회 신부님의 설명을 나누고 싶습니다. 신부님의 설명이 이해하기 쉽고 또 우리들 지금의 삶의 모습을 성찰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신부님은 십자가를 지고서 자신의 삶을 내어준다는 말의 의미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고통과 불행, 슬픔이나 낙담과 같은 힘든 시간들 역시도 우리들 삶의 일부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처한 어려움이나 도전을 있는 그대로 직시했을 때 성숙한 모습으로 이를 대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차근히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고통과 시련 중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어떠한 것인지도 서서히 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는 더욱 큰 갈등 안에서 힘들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동안에도 우리들 안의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 등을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함부로 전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경우 우리는 이러한 모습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들의 가정이나 직장과 같은 가까운 일상에서뿐만이 아니라 옛날 흑사병이 창궐할 시기의 마녀 사냥이라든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희생된 것과 같은 사실에서 보는 것처럼 역사 속에서 이러한 모습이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고통을 전가하는 것은 사랑하는 이들과 고통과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고통을 나누는 것은 우리들 모두를 더욱 깊은 차원에서 하나가 되도록 하고 또 더 큰 영적인 자유로움으로 초대하지만 고통을 남에게 전가하는 것은 남들을 힘들게 함 뿐만이 아니라 나 역시도 자기 연민이나 피해의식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더욱 사로잡히게 할 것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생각과 감정을 붙들고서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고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세상을 떠난 순간까지, 즉 육신의 죽음을 경험하기 전에 이미 우리는 또 다른 차원의 죽음과 떠나보냄을 일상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원하지 않을지라도 각자가 소중히 간직해온 어떠한 것들이 죽거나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남겨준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 내가 오랜 시간 정을 붙이고서 살아온 직장이나 삶의 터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껏 내가 붙들고 살아왔던 삶 속의 우선순위나 방향이 변하게 되는 체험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 신앙인으로서 성장하는 것은 지나간 과거의 것을 성숙한 모습으로 떠나보내며 새로운 삶을 위한 하느님의 초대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죽음과 부활을 반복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네 번째는 우리들이 부족하고 완전하지 못한 현실 속에서 부활을 기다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인생 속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든 세상 속의 불이나 어려움들을 대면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 세상의 여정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들은 끝내 해결하지 못한 수많은 어려움과 숙제들을 안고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분이 이루실 선하신 뜻을 새롭게 희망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십자가를 지고 살아간다는 것의 또 다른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전에 기대하거나 바라지 않은 것을 베풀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바라는 것을 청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을 당신께서 준비하신 때에 주신다는 이야기를 많은 분들께서 이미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많은 경우 하느님의 구원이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시간에 예상하지 못한 모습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계획이나 상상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으로 우리들의 기다림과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느님을 바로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의 또 다른 의미라고 제임스 마틴 신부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전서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는 유다인들에게는 걸림돌이고 다른 민족들에게는 어리석음입니다. 하지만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힘이시며 하느님의 지혜이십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우리들을 지켜주는 울타리를 내려놓고서 삶 속의 행복과 기쁨뿐만이 아니라 수고와 고통까지도 내 삶의 일부로 기꺼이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것이 우리들에게는 죽음과 같은 체험으로 여겨질 수도 있지만 바로 그 순간이 진정한 의미의 생명과 삶이 시작되는 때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이 굳이 십자가를 찾아 나서지 않더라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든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만 하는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그 순간마다 십자가는 단순히 인내하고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희망 때문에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품어 안게 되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예, 짧게 공지사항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오늘 팔월 마지막 주일이죠. 벌써 그 이번 한 달 동안 그 지난달부터 해가지고 저희 한인본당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미사 봉헌할 수 있어가지고 하나님과 그 함께 계신 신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소식을 들어보니까 한국의 경우에는 미사가 이제 모두 중단된 교, 교구도 있고 주일 미사만 봉헌하고 있는 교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비록 우리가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지만 계속 이곳에서 미사를 봉헌할 수 있었, 있었던 것에 대해 가지고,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주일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리지 못했었는데 그 미사 재개 후에 많은 분들이 지난달 동안 교우분들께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교무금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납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이렇게 감사를 드리고 싶고 저희 성당 재정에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어려운 시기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한국 교회와 그 다른 곳에 계신 모든 분들 위해 가지고 우리 계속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곳 캄보디아 한인본당에서는 계속 이 시간에서 미사가 봉헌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계속, 계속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을 우리 삶의 한가운데 계속 모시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건강상의 이유나 다른 사, 사정 때문에 미사에 오시기 힘드신 분들도 기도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혹시 학생들 중에서 지금 이제 저희 미사 함께 하고 싶은 그 청년이라든가 학생이 있으면 함께 이제 할 수 있, 해도 좋으니까 같이 이렇게 초대해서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도와주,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한 주도 우리 모두 주님 은총과 사랑 안에서 깊이 머무는 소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저희 계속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